불법 송금 사건에서 피의자 방어권은 어떻게 보장되나? 피의자의 방어권은 헌법과 형사소송법에 의해 보장되며 특히 불법 송금과 같은 복잡한 사건에서는 초기 수사 단계부터 권리 보장이 중요합니다. 피의자는 체포 구속 시 변호인 조력을 받을 권리가 있으며 진술 거부권과 묵비권 행사도 방어의 일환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수사기관이 확보한 디지털 포렌식 자료나 금융거래 내역은 피의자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므로 전문적 검토를 통해 증거능력 여부를 다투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또한 불법 송금 사건은 자금 세탁, 전자금융거래법 위반, 외환거래 규제 위반 등 다양한 법률과 결합될 수 있어 사건의 법적 성격을 명확히 분석하고 각각의 구성요건에 대한 방어 논리를 준비해야 합니다. 특히 검찰은 조직적 범행 여부, 범죄 수익의 규모, 타인과의 공모관계를 집중적으로 조사하므로 피의자는 자금 흐름과 관여 정도를 구체적으로 구분해 책임 범위를 축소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러한 대응 과정에서 변호인의 전문적인 조력이 없으면 수사 초기부터 불리한 진술을 하거나 재판 단계에서 방어 논리를 놓쳐 중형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체계적이고 전략적인 방어가 필수적입니다.